예, 이십 년 전 정말 추웠던 기억이 납니다. 아오가 늦봄이신데도 가시는 날은 정말 그 한일병원 장례식장이 정말 추웠습니다. 팔십 년대를 청년으로 살았던 저 같은 사람에게 문익환 목사님은 팔십 년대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민주화와 통일의 지사셨고요. 또 아프고 힘든 사람을 이끄는 목회자셨고요. 연설을 들으면 항상 가슴이 뛰었습니다. 아름다운 우리말을 사랑하는 문학가셨습니다. 그렇게 목사님은 늦봄이라고 하셨지만 음, 민주화와 통일의 봄을 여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겨울입니다. 민주화와 통일의 시계는 수십 년을 거꾸로 갔습니다. 저희들이 부끄럽고 또 죄송스럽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하렵니다. 이제 다시 민주화와 통일의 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남북이 상생하는 그런 통일도 만들어 가겠습니다. 따뜻한 봄날 같은 복지국가 정의당이 앞장서서 만들어, 만들어 가겠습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편히 쉬십시오.